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자, 더 이상 탈 사람 안 계시면 출입문 닫습니다. 자, 제자리 청소 절대 뛰지 않아요.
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겨울방학을 맞이하여 심심해 어쩔 줄 몰라 하는 간니닌니를 세상에서 가장 큰 키즈카페로 데리고 가기로 결정! 킨텍스에서 열리고 있는 상상체험 키즈월드를 방문했습니다. 유후! 우리 간니닌니 그리고 니블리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놀이기구들이 엄청나게 많았는데요. 와, 신기한 거 투성이에요. 와, 규모 보세요. 이게 어디 키즈카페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규모가 후덜덜합니다. 그 외에 그 서울랜드 가면 다람쥐통 놀이기구 있잖아요. 그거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긴 놀이기구인데요. 손잡이를 돌리면서 이동도 하고 앞뒤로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는 재미있는 놀이기구입니다. 유후! 앞으로 전진! 뒤로 후진! 그리고 왔다리 갔다리! 간니가 겁이 많아서 그런지 세게 움직이진 못합니다. 이번엔 용감한 특수전사가 나셨으니 와우! 예전에 피닉스파크에서 탔었던 건데 이곳에도 있네요. 닌니가 겁 하나 안 내고 엄청 재밌게 탔습니다. 이날 한 네 번 반복해서 탄 것 같아요. 물론 간니도요. 닌니 표정 보소. 겁 많은 우리 간니가 이 놀이기구는 어쩜 이리 좋아하는지. 여러분도 꼭 한번 타보세요. 진짜 짱짱 재밌어요. <laughs> 뭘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아하! 디스코 팡팡! 빙글빙글 돌면서 팡팡 튀어오르게 만드는 놀이기구인데요. 잘 돌아갑니다. 저 봉을 힘껏 잡고 있어야 돼서 살짝 힘들긴 해도 엄청 재미있는 놀이기구입니다.
자, 더 이상 탈 사람 안 계시면 출입문 닫습니다. 달려봅니다.
엄청 배가 고픈 시간이 왔습니다. 라면 끓이는 기계가 있더라고요. 보글보글 맛있게 끓인 라면을 후후 불어가며 정신없이 먹고 있는 간니닌니. 맛나게 배불리 먹고 나서 또 놀이기구로 직행!
빙글빙글 돌리고 돌리고 바이바이. 자, 이번엔 간니닌니 어디로 가는 걸까요? 눈썰매는 아니고, 어이구, 썰매네요 진짜. 야흐, 아유 신나 신나. 이거 대박이네요. 자, 이렇게 기울어져서 아래로 고고싱! 고속으로 보실게요. 대박! 엄지척! 와, 이곳이 호수인가요? 이 엄청난 크기의 물 오리배를 보세요. 이곳 규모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죠? 간니는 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유후! 영차! 영차! 허리를 좀 펴시게! 그리고 좀 힘껏 밟아 보시게나, 간니! 아까 라면 먹은 에너지 다 어디 갔수? 이번에 닌니가 헬멧과 안전장치를 메고 있는데요. 과연 이번엔 무슨 체험일까요? 오잉? 엎드립니다. 음, 하늘로 붕 떠올라서 어딘가로 향하는데요. 아하하, 뽑기네요. 닌니가 집게발이 됐어요. 이 녀석 집게발아, 잘 조준해 보아요. 떨어뜨리면 안 돼! 닌니 집게발이 갖고픈 상품을 쏙 안아 올립니다. 귀염둥이. 이렇게 닌니가 상품 하나 득템하고요. 곧이어 간니도 집게발로 변신! 허공에서 빙글빙글 탐색전을 펼치고 있는 간니 집게발! 간니도 갖고픈 상품 하나를 살포시 들어 올렸습니다. 이곳 정말인지 없는 게 없네요. 이번엔 또 어디를 냅다 달려갈까요? 와, 너무너무 재밌겠어요. 닌니 꼬릿!
간니도 엄청 재밌어하죠? 이곳에서도 간니닌니 엄청 무한반복하면서 탔습니다. 줄도 그리 길지 않아서 기다리느라 애먹지도 않고 정말 하루 종일 신나게 놀 수 있는 곳이었어요. 진짜 무한반복하고 있죠? 아마 우리 니블리 여러분들도 가시게 되면 진짜 간니닌니처럼 정신없게 무한반복하면서 놀게 될 겁니다. 이날 아침 열 시에 도착해서 저녁 끝날 때까지 놀았는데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놀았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아이스크림 하나 입에 물어주시고 곧바로 또 고고싱! 아참, 이곳은요, 가족분들이 함께 오는 곳이기 때문에 어린이들이 열심히 노는 동안 부모님은 돗자리 펼쳐서 앉아있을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예 텐트도 <laughs> 가지고 오시더라고요. 놀이체험 공간으로서는 매우 파격적인 곳이었죠. 엄마 아빠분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많아서 더 엄지척입니다. 아이고, 저희 어렸을 적엔 왜 이런 놀이체험존이 없었을까요? 요즘 간니닌니 노는 걸 보면 좀 부럽습니다. 에휴, 조금만 늦게 태어날걸. 뭐라고요? 조금만이 아니라고요? <laughs> 아이고, 우리 간니닌니 표정 한번 보세요. 신나서 어쩔 줄을 모릅니다. 와, 대박! 비상탈출하는 것 같지 않나요? 이 미끄럼틀도 무한 반복! 물론 간니도요. 야후! 날아라 숑숑! 닌니가 대포처럼 내려옵니다. 단 일 초의 쉼없이 놀고 있는 간니닌니. 에너지 정말 만땅입니다. 와, 이 클래식한 자동차는 뭔가요? 대박 예쁘죠? 이날 마이리님과 조이현 언니와 함께 했었는데요. 웃음꽃이 떠나질 않습니다. 빙글빙글! 아이고 어지러워요!
와, 이건 무슨 오토바이죠? 니니 멋져요! 니니 제법 잘 타죠? 니블 여러분, 겨울방학 춥다고 방 안에만 있지 말고 주말에는 가족분들과 함께 탁 트인 공간에서 즐거운 시간 한번 가져보세요. 행복하고 즐거운 겨울방학 보내세요. 하트 뿅뿅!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